지난 이야기.
하늘섬에서 살아남기를 시작한 히누. 일단 엔더드래곤 잡기를 목표로 두고 지옥을 가려 했으나 이 맵에서 용암이나 흑요석 따윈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.
어, 뭐지? 화면이 나갔다. 어라, 이게 뭐지? 흑요석이잖아? 흑요석을 어디서 났지? 아무튼 합법적으로 얻은 흑요석으로 지옥을 가겠다. 뭐야, 왜 안 가죠? 일단 네더 요새나 푸른 숲을 찾으러 가겠다. 어우, 뒤질 뻔. 식량도 좀 구해주고. 진짜 뒤지게 못한다. 어라. 아무튼 닌자브릿지 자랑도 해주고 별다른 해프닝 없이 푸른 숲에 도착하게 된다. 근데 나 이거 처음 해보는데. 어우, 씨발. 아무튼 엔더진주를 구해주겠다. 이건 또 뭐야?